아, 저기 보이네. 아, 거기다가 자기 경계라고 심어놓은 거야.
그 골로 뭐 세 대를 세 개를 심었는데 이제 막 넝쿨에 수서 박혔잖아.
어. 그러니까 그 불을 쳐주면은 불을 쳐주면 그 감나무
예,
금방 죽어져 올라오지 뭐.
그 집에 감나무 심으면 나쁜 건 안 심는단 말이야. 다 좋은 것만 심어.
야, 그, 그, 그쪽 넘어가니까 가가지고 까긴 좋겠다, 야.
그 아저씨 그러더라니.
아, 아 근데 이, 이제 봉우리에 있으면 그, 그 까내면 그 이리 평면이 되기 때문에 많이 손해 보는데 저 넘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치기 때문에 내 땅 손해 보는 게 한 개도 없고 한 평도 없고.
예, 예, 예.
그렇죠? 이 봉우리 있으면 이렇게 갈라치면 뚝이 있으니까 그 손해 보는데 이 넘어와 있으니까 내 치니까
음.
손해 볼 땅은 한, 한 평도 없지.
그 아저씨 그러더라니. 내가 오십만 돼도 육십만 돼도 그거를 그 뒤로 땅을 좀 까고 거다 아주 멋지게 한번 해보려니 아이고 이제 팔십이 돼가지고 뭐 다 되지 뭘 사람.
응.
땅 주인이 팔십이 돼, 거의 되셨어?
예, 예.
예.
그래서 그러자면 그 집이 여기다 집을 지으려고 그랬거든. 근데 이제 팔십 대지 뭐 엄두가 나는
왜 굴러가시오? 시내 나가요.
날 데려다 주고 가야지.
시내 나갔으면 시원하게
이거 내려.
아유, 아유, 아이고, 내가 지금 설거지 하다 왔다리 아주
잡수고 가요.
예.
손님들 왔다가 매도 없어 일이. 어제가 마다서 고기 구워 먹고 또 불 해놓고 그 마당 불 피워가지고 매도 없게.
가만히 있어. 오늘이 목요일이지요.
오늘 목요일이요?
어?
수요일, 수요일이나 목요일이나.
목요일인 것 같다?
목, 목요일.
응, 응.
내일 금요일.
금요일 날에 계약하지 마라 그러는 것 같은데.
오늘 금요일이에요?
아니, 오늘 목요일.
목요일? 뭐,
목요일이라니요.
금요일에는 나쁘대? 어, 나는 나쁜 날은 말이야.
나쁜 날은 말해. 어, 좋던 날 하면.
수, 수많은 날 놔두고 나쁜 날 좋다는 날.
예.
여기만 믿으니까 뭐.
그리고 우리가 우리 뒤에 뒤에서 걸러 가면 그, 그 길, 그 할머니 집도 가깝겠네.
절로 가면 가깝지 뭐.
저 놈이 저 산 등강으로 걸러 나가면은
산 눈, 눈 갈라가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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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집 있던 집이 바로 요 놈이라 말.
바로 홍기 홍기 양반 집까지만 가면 그 옆에네.
다리 옆이야.
그럼 우리 저 나가면 그 집이 그 옆에네.
응.
저 저 뒤에 산 졸로 나가면.
저 소남대 가면 그 조금만 나가면 그 집 보이, 그 집이.
음, 그래. 뭐 들어오셔가 차례도 한 잔씩 잡수고 가지. 에? 다 가신다고?
예.
아저씨는 시원한 거 하잖아요.
아, 아저씨도 뭐 먹나?
운전하시니까.
시원하고 근데?
뭐,
그냥 가? 아, 아유,
뭐 뭡니까?
뭐 원피가 좋아 그래.
있나 모르.
더운데.
우리 땅도 괜찮죠?
예.
이, 이 정도면.
몇 평이나 돼요? 꽤 커 보이네?
여기 오백사십오 평, 사십오 평.
오백사십 원? 어. 음.
그리고 저 길을 내가 냈거든.
예.
도로에.
좋네.
그러니까 이, 이 내비 쳐가지고는 이 길이 안 나와, 안 줘. 저기 인가를 안 냈거든. 내가 내놨으니.
어.
<laughs>